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평행사변형 넓이를 한번 해볼 건데, 우리가 사, 삼각형 넓이를 하는 방법을 배웠잖아. 그걸 가지고 천천히 연장을 시켜서 계산을 해보는 거야. 평행사변형은 뭐냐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이런 사각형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두 변과 여기는 이 끼인 각이 주어져야 돼. 끼인 각, 끼인 각. 자, 그러면 그 넓이 공식이라고 나와 있는 거 일단 봐보게 되면 에이비 사인 세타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삼각형 넓이 구하던 거에서 이분의 일이 없어졌지. 왜 없어졌는지 한번 볼게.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딱 그었어. 그었어. A, B, C, D. 그러면 지금 구해야 되는 사각형 A, B, C, D라고 하는 넓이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나? 삼각형 A, B, C 더하기 삼각형 A, C, D. 가능하지? 가능하지? 그런데 뭐가 성립하는 거냐면은 삼각형 A, B, C랑 삼각형 A, C, D랑 무슨 기호?
합동.
합동. 왜? 왜?
사각형을 반으로 자른 거니까.
왜 합동입니까? 왜? 자, 자, 이유는 그래, 사실 평행사변형이니까 라고 말하면 다 되는데 성분을 한번 해보자고.
평행사변형이니까요.
보게 되면은 에이씨, 에이씨, 그러니까 에이씨가 공통, 에이씨 공통, 에이씨 공통. 그 다음에 지금 엄밀하게 한번 해보는 거야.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안 나와. 자, 여기가 각 X면 또 어디도 X일까?
C, A, C, B.
A, C, B. 여기 X. 이유는 엇각. 여기를 Y라고 하면 여기도 Y가 되겠다. 아, 그러니 공통이 하나 있고 지금 각 어, C, A, D랑 각 A, C, B랑 같다라고 나오고 X로, 그 다음에 각 B, A, C라고 하는 거랑 B, A, C랑 Y 했고 각 A, C, D랑 같다. 그러면 A, A, S, A, S, A 합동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동인 걸로 표현을 했어. 그러면 이 넓이나 이 넓이나 지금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이 넓이나 이 넓이나 똑같다고 되어 있으니까 결국에 얘가 두 배의 삼각형 A, B, C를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똑같아. 그런 다음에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 두 변과 끼인 각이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는 이 삼각형 넓이만 보자고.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에 A, B, sin 세타라고 들어와 있는데 앞에 뭐가 있어? 두 배 있네. 두 배 딱 적용해봐. 삑! 그러니 A, B, sin 세타라고만 답이 와주면 된다. 그런데 여기서도 또 중요한 거, 세타의 정체 한번 밝혀봐. 세타는 끼, 인, 각이다.
이것만 생각을 해주면 돼. 세타는 무조건 끼인 각이야. 그리고 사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을 한다 안 한다? 결론적으로 안 한다. 원리는 이거야. 원리는 잘라서 구했는데 합동인 두 삼각형이 있고 하나만 구해서 두 배 뛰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이 사라진다. 그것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 원리에 대해서 알, 살펴본 건데 이거 할 필요 있냐? 없어. 지금 이거 하는 단어는 아니잖아. 그렇잖아. 합동하는 단어 아니잖아. 이거 필요 없고 유도 과정 알면 좋지만 결론적으로 너희는 이것만 외우는 거야. 두 변과 끼인 각으로 이분의 일 없이 에이비 사인 세타 하면 걔가 그냥 사각형이구나. 다 끝났어. 알겠지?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었어. 그대로 뒤로 와봐. 그대로. 그대로 뒤로 와봐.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을 할 건데, 일반적인 사각형. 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떠한 조건에 잘 부합을 하지 않는 사각형이야. 어. 뭐가 평행하지도 않고 뭐 각도 따로 주어져 있는 것도 없고 이런 삼, 이런 사각형에 대해서 한번 구해볼 거야. 이런 사각형. 자, 근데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은 대각선이 필요하다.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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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대각선이 이루고 있는 각 세타가 필요해. 대각선이 이루고 있는 각 세타. 어, 그런 다음에 공식을 먼저 살펴볼게. 공식을, 공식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은 여기에 뭐 에이비 사인 세타를 한 다음에 이분의 일을 달아라. 아이고, 뭐 삼각형 넓이를 하듯이 해버렸네. 자, 자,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렇게 외우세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해놓고 세타는 어쨌든 끼인각, 어쨌든 끼인각 이렇게 외워주도록 하세요. 그런 다음에 앞에다가 뭐만 달면 돼? 이분의 일만 달면 돼. 이런 식으로 외우도록 하세요. 이런 식으로. 원리는 뭐냐면은 여기 가운데를 일정한 어떠한 문자라고 한 다음에 m을 기준으로 한 커플씩 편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뭐 각을 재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주고 막 이런 식으로 팍 펼쳐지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얘를 뭐 펼쳐서 만약에 구할 거야. 펼쳐서. 그래서 뭐 여기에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좀 펼치고 여기 이런 식으로 펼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큰 사각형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막 이렇게 하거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단순하게 변의 길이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뭐가 들어간다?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의 길이만 들어온다. 요거를 생각을 해. 그런 다음에 우리가 헷갈리는 부분이 딱 하나인데 여기는 이 세타가 둔각이면 어떻게 해? 둔각이면 백팔십에서 빼면 돼. 그러니까 공식이 여기가 두 개가 나오겠다는 얘기지. 이분의 일에 자 줄였을게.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두 가지 들어온다는 얘기야. 어.
길이를 한 변 길이로 가는 게 아니고 대각선으로 간다라는 거야. 그것만 기억을 해주면 돼. 자, 이래놓고서 세타는 끼, 인, 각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었다. 어. 그러니까 얘네들을 펼치게 되면 사각형에서 이제 뭐 평행사변형 넓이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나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표현을 한번 해봐라 라는 그런 얘기야. 요거 예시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 거기 밑에 있는 문제야. 자, 문제 보게 되면 어쨌든 대각선의 길이가 육이랑 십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럼 갖다 꽂으면 돼. 넓이. 넓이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에 대각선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렇게. 큰 문제 없잖아. 그냥 갖다 공식 쓰기만 하면 되고, 낚시 조건이 없어. 너희들, 너희들을 낚으려고 막 옆에 있는 막 이런 길이 주어주고 막 그런 게 없단 말이야. 편안하게 풀어주면 돼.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찍찍 삼, 찍찍 오, 삼, 오, 십오, 루트 삼입니다. 이렇게. 단위 없으니까 끝을 내면 된다. 표현 알겠지? 공식 외우도록 하고, 아까부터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세타는 반드시 어디라고 나와야 된다? 끼인 각이라고 나와야 된다. 둔각이어도 백팔십 도에서 빼면 돼. 둔각이라고 나오면 당연히 여기가 또 어떻게 나오겠어? 백오십 도, 백삼십오 도, 백이십 도 이렇게 나오겠지. 걱정할 필요 없어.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다. 표현 알겠지? 넓이 구하는 거였다. 여기까지.